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. 시편 십이 편 삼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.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. 자녀들아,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. 이것이 옳으니라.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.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.
아멘.
아멘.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. 시편 육십팔 편 오 절 말씀. 아멘.
아멘.